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시월 사일 아시시의 성 프란치스코 기념일. 루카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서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말하였다. 스승님, 제가 무엇을 해야 영원한 생명을 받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율법에 무엇이라고 쓰여 있느냐? 너는 어떻게 읽었느냐? 그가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힘을 다하고 네 정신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하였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옳게 대답하였다. 그렇게 하여라. 그러면 네가 살 것이다. 그 율법교사는 자기가 정당함을 드러내고 싶어서 예수님께 그러면 누가 저의 이웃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응답하셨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예리코로 내려가다가 강도들을 만났다. 강도들은 그의 옷을 벗기고 그를 때려 초주검으로 만들어 놓고 가버렸다. 마침 어떤 사제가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서는 길 반대쪽으로 지나가 버렸다. 레위인도 마찬가지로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서는 길 반대쪽으로 지나가 버렸다. 그런데 여행을 하던 어떤 사마리아인은 그가 있는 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서는 가엾은 마음이 들었다. 그래서 그에게 다가가 상처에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싸맨 다음 자기 노새에 태워 여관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었다. 이튿날 그는 두 데나리온을 꺼내 여관 주인에게 주면서 저 사람을 돌보아 주십시오. 비용이 더 들면 제가 돌아올 때에 갚아드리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너는 이 세 사람 가운데에서 누가 강도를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하느냐? 율법교사가 그에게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가서 너도 그렇게 하여라.
율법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질문을 던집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은 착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들어 누가 참다운 이웃인가에 관하여 생각할 기회를 주십니다. 사실 유다인들과 사마리아인들은 첨예한 갈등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유다 이스라엘의 역사 안에서 유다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이웃이라고 생각하기는커녕 말조차 섞지 않았습니다. 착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 따르면 강도를 만나 죽을 위기에 처한 사람에게 사제, 레위인, 사마리아인이 차례로 찾아옵니다. 사제와 레위인은 유다인일 뿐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의 종교적 권위를 상징합니다. 반면 사마리아인은 원수와 같은 존재입니다. 그런데 사제와 레위인은 강도당한 동족을 모른 채 하며 떠났지만 사마리아인은 그를 정성스럽게 돌봅니다. 이처럼 종교, 사회, 문화적 관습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비와 사랑의 마음, 상대방과 소통하며 공감하는 자세임을 우리는 오늘의 복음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누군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나는 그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는지 아니면 나에게 돌아올 보상과 이득에 따라 움직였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 누구에게 이웃이 되어주고 있습니까? 서울대교구 김상우 바오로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